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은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류 구원의 대업을 이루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셔서 스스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간으로 종려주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고난주간이라 부르는 것은 인간 편에서 볼 때 사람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무서운 고난을 받으셨기에 그렇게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것은 독생자 예수를 통해 인류를 구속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의 주간이기에 큰주 The Great Week이라 부릅니다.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되새기면서 고난의 현장으로 직접 들어가 십자가를 체험하고 구속의 은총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의 월요일에 행하셨던 우리 주님의 사역들을 살펴보면서 영적 교훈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월요일에 두 가지를 행하셨습니다. 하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시킨 것이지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에 대해 마태는 마태복음 21장 18절 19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루살렘 성밖 베다니촌에서 하룻밤을 쉬신 예수님은 이른 아침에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도중에 시장길을 느끼셨습니다. 마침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셨지만 잎만 무성했지 열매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실망하신 예수님은 이후로 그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저주하셨습니다. 이는 겉은 번지르하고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 믿음의 열매가 없는 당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경고이며 또한 생명 없이 종교 생활을 하는 현대인들의 믿음에 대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진정성은 열매를 맺는 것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물론 그 열매는 세상적 열매가 아니라 영적 열매입니다. 열매는 기독자의 삶에서 꼭 필요한 가치이고 성숙한 믿음의 증거이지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열매를 맺을 때 주님의 참 제자로 인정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했습니다. 또한 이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5절로 47절은 이 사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부당하게 돈벌이하는 모든 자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주님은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거룩한 성전에서 매매하는 것을 벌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저들을 내치신 것은 저들이 성전의 본질을 훼손시켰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하나님 아버지의 집입니다. 주님의 영광이 있고 그분의 이름이 있는 거룩한 곳입니다. 성전은 만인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의 처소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소리가 늘 들려야 합니다. 성전은 주님을 찬양하는 곳으로 찬양 소리가 항상 울려 퍼져야 합니다. 또한 성전은 지체들이 모여서 주님을 경배하고 말씀을 듣고 선포하는 곳으로 말씀이 늘 왕성해야 합니다.
성전 내 세상적인 것들이 들어와서는 안 되지요. 예수 영광을 가리우고 주님 이름을 모독하고 더럽히는 것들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문화, 관습, 시대정신, 시류, 유행이라는 이름하에 복음을 희석시키고 말씀을 변형시키는 그 어떠한 것도 자리잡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집은 기도와 말씀으로 항시 거룩해야 하고 매사에 깨끗해야 합니다. 이사야서 56장 7절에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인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했습니다. 만약 성전에서 기도소리, 말씀소리, 찬양소리가 들리지 않고 대신 인간 시장에서 들리는 장사소리, 각종 세상 소리로 가득하다면 이는 주님을 심히 슬프시게 하는 처사이며 주님은 이에 대해 징계의 채찍을 휘두르실 것입니다. 교회가 지속해서 거룩성을 무시하고 주님의 뜻을 거스린 채 세속화된다면 주님께서는 어느 날 홀연히 금촛대를 옮기실 것입니다. 하면 오늘의 교회는 우리 주님의 채찍으로부터 자유로울까요? 안타깝게도 현대교회들도 본질에서 많이 벗어난 듯합니다. 일단의 교회들이 종교와 대영화, 교권화, 물질화, 그리고 세속화의 덫에 빠져 허우적거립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주님 영광을 드러내려면 교회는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교회 내에서 예수님 마음이 회복되고 기도와 말씀의 영성이 되살아나야 합니다. 교회와 지체들이 기도에 전념하고 말씀에 매달릴 때 주님께서 영육간 회복시켜 주셔서 성결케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를 충성스러이 여겨 일꾼으로 삼아주신 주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믿음과 사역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주님이 맡기신 교회와 양떼들을 거룩과 성결의 영성으로 잘 섬기고 잘 돌보시길 바랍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 북가주 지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더욱 아름답게 빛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주간에 예수님 십자가를 깊이 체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 성결의 영으로 무장하여 믿음과 사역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시며 위탁받은 몸된 교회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